주댕이티비입니다. 오늘은 그냥 찍어봤는데 뭘 할지 몰라요. 일단 뭐 할지 곰, 곰곰이 생각해 볼게요. 뭐 하죠? 음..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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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면 일단 우진이 씨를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주댕이티비의 권우진입니다. 오늘은 제가 뭘 해볼 거냐면 이거 가지고 물 많이 많이 씻기를 도전.
먹방, 물 먹방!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응? 빡빡 소리가 나네요. 물 먹방.
아, 못 먹겠다.
자, 실패했습니다. 자, 다음 먹방은 과연 뭐가 준비되어 있을까요?
팽이팽이.
아, 팽이팽이.
이거 하나를 다 먹으면 성공이에요.
네, 이거 하나 다 먹으면 성공이라는데요. 자, 팽이 일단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이스크림은 이렇게 팽이 아이스크림이에요.
좋네요. 음.
음, 괜찮아요?
오렌지 맛있어요.
어, 바나나도 있네. 요.